네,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요, 사이드백을 달 때 이제 사이드 브라켓을 제가 달아보려고 합니다. 근데 사이드 브라켓이 슈퍼커브 전용으로 나오는 브라켓이 있어요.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알리에서 여기 보시면은 알리에서 10,000원짜리 한 10,000원에서 한 12,000원 정도 하는 브라켓을 한번 심심해서 사봤어요. 그리고 일단 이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여기가 보면은 이렇게 방향이 둘 다 이렇게 다르죠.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, 이렇게 되어 있고, 제가 볼 때는 10,000원에서 10,000원이라고 할게요. 10,000원어치 치고는 상당히 퀄리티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일단 여기 보시면은 용접 부위가 좀 10,000원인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보세요. 근데 이제 좀 미흡한 데가 여기 보면은 여기 조금 보이거든요. 근데 10,000원어치 치고는 용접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용접이 잘 안 됐어요, 여기는. 그래서 이거 오래 타면 이게 먼저 끊어질 것 같긴 한데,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면은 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일단 짐대를 먼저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 원래 제가 탑박스를, 원래 아이스박스를 썼었는데 제가 이거를 교체했어요. 이걸로 샤드박스로 교체했는데, 사실 그 아이스박스가 더 이쁜데 제가 이걸 교체한 이유가, 제가 이거를 설치를 할 때 이 등 쪽에 너무 붙어가지고 너무 오래 타니까 허리가 좀 아프더라고요. 근데 뒤 공간이 있으면 이제 엉덩이도 좀 빼고 탈 수 있었고, 그래가지고 제가 박스를 이걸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 탑박스가 좋지 않아서 교체한 건 아니에요. 12mm입니다. 12mm예요. 네, 이제 이거를 풀었으면 이제 이 부분, 이제 이거를 이 볼트로 풀어야겠죠. 14mm고 풀어주시면 돼요. 반대편도 똑같이 푸시면 되고, 근데 제 거는 이제 제가 이거를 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, 이게 제가 이거를 풀다가 너무 세게 조여놔가지고 풀다가 이거를 여기는 산이 막 아예 부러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용접해가지고 다시 해서 제가 이거 지금 이거는 17mm로 제가 따로 다시 해놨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부러져 가지고 제가 여기 보시면 용접을 했거든요. 따로. 그래서 이거는 원래 14mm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저는 여기다가 끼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낄게요. 네, 다 껴졌어요. 브라켓을 달고 사이드백을 제가 쓰고 있는 걸 한번 달아봤거든요. 지금 보시겠어요? 이렇게 돼 있고, 뒤에서 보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죠? 뚜껑이 안 닫혀가지고 대충이 아닌데, 어쨌든 이렇게 달리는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어떠세요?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이게 브라켓이 없을 때는 이 백이 이 바퀴 안쪽으로 이렇게 쳐져가지고 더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그래도 그 슈퍼커브 전용 사이드 브라켓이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심심해서 한번 사봤는데 어쨌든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. 투어 갈 때 한 번씩 써볼 만은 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